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깁슨 ES 339 custom shop 체리 finish 모델입니다. 이 339 ES electric solid 기타 약자죠. 이 339는 335보다 body가 약간 슬림한 그런 기타라 뭐 연주하시 굉장히 편하고 body 가볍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 빡센 톤까지 뭐 재즈, 블루스, 락 모두 컨트롤이 가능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게 연식을 조회해봤더니 12년식으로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는 다 모두 custom shop으로 나온 제품이죠. 그래서 hard case하고 이런 데 보면 다 custom shop CS serial number 6자리 디지털로 나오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뭐 60s, 그다음에 뭐 standard, 또 뭐 custom shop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 quality 자체는 예전 기타가 아주 좋은 그런 기타 같습니다. 아무튼 이게 체리 finish가 되어 있고요. Archtop, semi hollow라 pickguard, 앞뒤로 메이플 finish top이 됐고 humbucker 두 방에 Tune-o-matic, 3-way switch, 두 발로 two tone 이런 식으로 나가는 모델입니다. Dart inlay가 되어 있고 로즈우드 지판이 되어 있고 뒷면을 보시도 마찬가지로 체리 finish가 되어 있고요. 마호가니 one neck에 CS deluxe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고 CS 6자리 serial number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339는 뭐 재즈, 락, 블루스 뭐 여러 가지 뭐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기타, 최적화된 기타로 아주 깁슨 hollow body 유저라면 한 대는 반드시 소장해야 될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CS ES339 체리 finish 모델이었습니다.